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씨엔엔 텐 뉴스를 이용한 종합영어 공부 진행하고 있는 저는 칠십칠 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이 있으신 분 또는 교회 이미 다니시는 분 중에서 다른 교회도 좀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오십구 년째 이 교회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지난 오십구 년 동안 이 교회 다닌 것 한 번도 후회해 본 적 없고 또 남은 여생 동안 계속 다니려고 합니다. 인터넷상으로 저희 교회 이름을 입력하시거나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옵니다. 한번 꼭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이 지상에 사는 것이 무슨 목적이나 계획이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는 빅뱅에 의해서 그 다음에 진화에서 우연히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존재인지, 이런 것에 대한 의심이 들 때 저희 교회 한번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 첫 번째 단어 암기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주-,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한 열 개 정도 나옵니다. 요 매일 좀 외워주세요. 그러시면은 한 일 년 뒤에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그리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거는 달콤한 거짓말입니다. 절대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공부는 보고 알겠다 하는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그 문법 원리를 후배나 동생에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완전히 암기를 하시고 거기에 해당되는 예문도 완전하게 암기하셔서 필요할 때 언제라도 활용할 수 있도록까지 해야, 하셔야 문법 공부가 다 된 겁니다. 어, 설명한 거 듣고 무슨 말인지 알겠다 가지고 다 안 건 아닙니다.
어, 현재 문법책 갖고 계신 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 문법책이 없거나 혹은 좀 다른 책을 보고 싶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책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아, 이 책은 조금 특별합니다. 제가 군대 갈 때까지는 순농땡이었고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 공부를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했는데 형편이 안 돼서 할 수 없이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또 쓸데없는 공부하느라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또 혼자 문법 공부할 때 어떤 부분은 설명을 읽어봐도 잘 모르겠고 또는 내가 모르는 알고 싶은 어떤 것이 설명에 들어있지를 않고 이래서 혼자 공부하면서 고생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 설명 읽어보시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상세하게 설명해 놨고, 또 우리가 영작과 독해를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문법은 빠뜨리지 않고 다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실제로 이 책으로 학생들 많이 가르쳐서 좋은 결과 많이 얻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많은 분들이 꾸준히 열심히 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런 분들은 혼자서는 안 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실 걸 권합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은 어, 설날 지나고 이월 삼일 첫 뉴스입니다. 뉴스 들으시겠는데 뉴스를 우리가 알아듣기 위해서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 실력, 이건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력, 단어를 하나하나 알더라도 문장을 무슨 뜻인지 해석할 수 없으면은 못 알아듣는 건 당연하죠. 그 다음 영작, 영작도 청취와 대단히 관련이 많습니다. 우리가 영작할 수 있는 문장은 들으면 잘 들리고요. 영작할 수 없는 문장은 들으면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을 쌓아야 되는데 어, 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문법 기초가 꼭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문법 공부 부지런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독해와 영작을 많이 해봐야 됩니다. 본인이 많이 독해를 해보고 영작을 해보면은 차츰 정확해지고 속도가 빨라지고 문장 파악 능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꼭 저 독해와 영작을 많이 해보시고, 저는 이 수업에서 그 문법 설명은 시간상 못하고 여러분에게 독해할 기회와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리는데 하라고 할 때 꼭 해주세요. 어떤 분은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은 마치 축구 시합 구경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축구 시합하는 거 아무리 구-, 많이 구경하고 해설자의 명해설을 듣더라도 자기 축구 실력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자기 축구 실력이 좋아지려면 운동장에 가서 공을 차고 뛰어다니고 그러면서 저 누구인가 배운 걸 그대로 응용을 하고 연습을 해봐야 발전하지, 남이 하는 거 구경하면서 해설 듣는다고 축구 실력 좋아지지 않죠. 영어도 마찬가지. 그냥 구경하시는 분은 몇 년씩 좋은 강의 들어도 아무 발전이 없습니다. 꼭 본인이 소리내서 독해하고 영작해 주세요. 자, 이제부터 오늘 뉴스 들으시겠는데 미국인 발음으로 듣지 않고 제 발음으로 들으시겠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나중에라도 저작권 문제 생길까 봐 그렇고, 두 번째로는 미국인 발음보다 제 발음으로 들으시는 것이 알아듣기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제 발음으로 듣고 공부하시고, 공부가 끝난 다음에 이월 삼일 씨엔엔 텐 뉴스 찾아서 오리지널 발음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 First story takes us to Europe, where the United States is deploying three thousand more servicemen and women. They are headed to Germany, Poland, and Romania. And the American military said additional troops could be on the way. This is designed to send a signal that the U S is prepared to defend its allies in Europe. More than two dozen countries on the continent are members of NATO, the North Atlantic Treaty Organization. 이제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 한번 뜻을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해주세요. 아무리 기억나는 게 조금밖에 없고 영어가 서투르더라도 괜찮습니다. 꼭 시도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하셨으면은 같이 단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 오늘 나왔던 뉴스에서 나온 단어 deploy, 배치하다, servicemen and women, 남녀 군인, headed to, 뭐뭐로 향하는, additional troops, 추가적인 병력, on the way, 가는 중, design, 고안하다, 뭐 설계하다, 의도하다, send a signal, 신호를 보내다, prepared, 준비된, defend, 방어하다, allies, 동맹, two dozen, 두 다섯, 스물네 개 이상, continent, 대륙, 그 다음에 우리말은 나토고 영어로 네이토, The North Atlantic Treaty Organization, 북대서양 조약기구. 자, 여기서 잠깐 정지시키고 단어를 암기해 주세요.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양쪽으로 다 외워주세요. 시작. 자, 다 외우셨으면은 뉴스 한번 다시 들으시겠습니다. First story takes us to Europe, where the United States is deploying three thousand more servicemen and women. They are headed to Germany, Poland, and Romania, and the American military said additional troops could be on the way. This is designed to send a signal that the U S is prepared to defend its allies in Europe. More than two dozen countries on that continent are members of NATO, the North Atlantic Treaty Organization. 자, 다시 한번 정지시켜 놓으시고 알아들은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해주시고 영어로도 해주세요. 시작. 이제 다음 단계는 세부적인 공부에 들어가겠습니다. 짧게 듣고 따라하기. 제 발음을 들으시고 대본이 올라오기 전에 꼭 따라 해주세요. 대본 보고 읽는 건 아무 도움 안 됩니다. First story takes us to Europe, where the United States is deploying three thousand more servicemen and women. They are headed to Germany, Poland, and Romania. And the American military said additional troops could be on the way. This is designed to send a signal That the U S is prepared to defend its allies in Europe. More than two dozen countries on that continent are members of NATO, the North Atlantic Treaty Organization. 자, 이제 이 단계로 장문 해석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답을 맞춰와 주세요. 그렇지 않은 분은 우리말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영어를 보고 영어로 읽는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되니까 하지 마세요. 자, 번역 시작.
네, 이제 삼 단계로 짧게 영작해서 말하게 하는데 여기서는 아, 좀 실력이 약하신 분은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재생 속도를 좀 늦추셔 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작해서 말하기 시작. 자, 이제는 사 단계로서 장문 영작 및 말하기입니다. 여기서도 실력이 좀 약하신 분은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고 대조해 주세요. 그렇지 않은 분은 소리내서 영작해 주시고 시작.
자, 이제 오 단계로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하겠습니다. 일, 이, 사, 사 단계 열심히 하신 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시작. 자, 육 단계로 다섯 단어 보고 다섯 문장 기억해서 연속해서 말하기입니다. 자, 시작.
자, 이제 칠 단계로 그 다음 부분 장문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단어 한번 보시고요. 자, 해석해 주시고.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차근차근 따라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은 정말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크게 대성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 되감을 조금 뒤로 다시 돌아가셔서 이 마지막 부분 한글을 보고 영어로 영작하는 연습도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씨엔엔 텐으로 가셔서 이월 삼 일 뉴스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